수비형이면 횡으로 쳐야 되는 거야, 드리블은. 틀렸어, 틀렸어. 드리블 그렇게 하면 틀렸어. 상체가 너무 뻣뻣해. 너 어떻게 하냐면 뭐가 잘 안 돼서 신청했죠?
최근에 쇄골이 부러지는 부상을 입어서 금이 갔었었는데 원래 거의 또 부러져가지고.
아, 쇄골? 이렇게 고민하는 애들이 있어. 여기서 운동장에서 아무리 알려주고 같이 해봐도 숙제가 해결되질 않아. 자신감을 갖고, 다친 거는 네 잘못이 아니야. 네가 열심히 시합하려고 그러고 네가 팀을 위해서 열심히 하다 다친 거야. 우리 친구한테 배우네요. 이런 고민이 있는 친구들 신청을 주시면 스튜디오에서 고민 있는 친구들 위해서 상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규희.
그래, 규희. 발음이 어려워서 규희. 네가 날 지적하냐?
<laughs> 제가 옆에서 보조를 잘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근육이 올랐지만 진짜 올랐습니다.
얼마나 운동을 안 했으면.
안녕하세요. 서울 둔촌중학교 재학 중인 안규희라고 합니다.
지금 약간 사춘기죠?
네.
목소리가 저런 톤이 나오면 어, 사춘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수하고 있는 거예요?
네.
어, 뭐가 잘 안 돼서 우리 신청했죠?
제가 사실 좀 최근에 쇄골이 부러지는 부상을 입어서 나아지고 있는 과정인데 아직 다 붙진 않았어요.
아, 쇄골? 붙었어요? 나도 부러져. 여기 잘 부러져.
그래가지고 경기를 많이 못 뛰어서 문제점을 많이 파악하지 못했는데 좀 미드필더에서 필요한 점이 뭐가 있을지 궁금해가지고.
어. 미드필드에서 필요한 점이 뭐가 있을지 그러면 축구는 너무 <laughs> 그게 많기 때문에. 규희가 뛰었던 영상 같은 거 있어? 아, 지금 운동을 많이 못했겠구나. 쇄골 다쳐가지고. 곰탕 많이 먹어. 이게 너야? 볼 잡은 사람?
네.
너 지금 공격형 미드필드야? 수비형? 아니 뭐 전술을 뭐 써? 포포투?
주로 사사이로 써요.
오른발 잡이고.
네.
너는 약간 지금 정신적으로 침체가 돼 있구나. <laughs> 내가 지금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너하고 나하고는 지금 이게 축구할 게 아니라 <laughs> 어디 그냥 거기 가서 간식 먹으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구나.
네, 이제 다치는 동안 친구들이 실력도 많이 올라오고 해가지고
쇄골 한 달이면 낫는데?
금이 갔었었는데 원래 거의 또 부러져가지고.
아, 금 간 상태에서 훈련했구나. 재활은 아프면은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이상 절대 하면 안 돼. 희한하게 오른쪽 무릎이 아파서 이쪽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쪽을 많이 쓰니까 당연히 이쪽에 과부하가 오니까 아플 수밖에 없지. 내가 볼 때는 생각의 방으로 가서 <laughs> 얘기해야 되는데, 축구는 부상당하면 제일 나락으로 떨어져. 왜 그런지 알아? 과연 내가 부상을 당한 다음에 내가 원래 기량을 회복할 수 있을까? 아, 내가 원래 저렇게 뛸 수 있을까가 제일 먼저 불안해하고, 맞을걸? 나도 너무 많이 느껴봤어. 대표팀에서 경기를 했는데 발목이 골절이 됐어. 육 개월을 쉬었단 말이야. 과연 내가 다시 뛸 수 있을까? 제 기량이 다시 옛날 기량이 나올 수 있을까? 제일 불안해. 근데 난 이렇게 생각했어. 아, 내가 지금 몸이 많이 힘들어서 다쳤구나. 아, 그럼 내가 쉬는 타이밍을 가지면 더 좋아. 그렇게 생각하고 쉰 만큼 네가 나중에 더 열심히 하잖아? 두 배로 치고 올라갈 수 있어. 진짜로. 내가 그랬거든. 멘탈만 공부 잘하잖아? 일주일 훈련한 것보다 두 배 더 그 발전 속도가 난다고. 진짜야, 그거는. 내가 지금 생각하면 내가 왜 그때 그렇게 고민했을까? 근데 그때 당한 부상은 어쩔 수 없이 그런 생각을 갖게끔 할 수밖에 없어. 아유, 침, 야, 여기 침체돼 있지 마. 너 앞으로 살 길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남았는데, 야, 건물로 치자. 너가 육삼 빌딩이라고 치잖아. 그러면 너 지금 삼 층도 안 지었어. 근데 삼 층 지고 사 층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준비하고 또 설계를 하고 그 설계 맞춰서 그 하는 과정이 필요하지. 그럼 넌 그런 그냥 그런 과정이야. 뼈는 붙으면 나아. 근데 여기는 부러지잖아? 그럼 절대 못 고쳐. 정신이 부러지면 안 된다고. 자신감을 갖고. 다친 거는 네 잘못이 아니야. 네가 열심히 시합하려고 그러고 네가 팀을 위해서 열심히 하다 다친 거야. 근데 남들이 안 알아줄 수 있어. 근데 너만 알면 돼. 상관없어. 넌 열심히 했으니까. 이제 앞으로 너 부상이 또 온다. 축구를 하면서 부상이 안 올 수가 없어. 물론 부상을 당하면 스트레스 받고 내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있는데 그거를 빨리 줄이는 게 굉장히 중요해. 얘하고 나하고는 차를 마셔야 되네. 여기 나오는 게 아니라.
상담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걱정하지 마. 술 먹지 말고 담배 피지 말고.
네.
알았지? 안 해봤다고 거짓말을 해?
여기 경험자.
진짜 아니었어요. 네, 진짜.
안 해봤다고?
네.
그래, 잘했어. 나도 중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 뭐 다 운동을 했지만은 이렇게 고민하는 애들이 있어. 근데 그거는 여기서 운동장에서 아무리 알려주고 같이 해봐도 절대 이거는 숙제가 해결되질 않아. 앉아서 같이 편안하게 얘기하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우리 친구한테 배우네요. 이런 고민이 있는 친구들 신청을 주시면 제가 다 겪었던 어, 길이기 때문에 같이 스튜디오에 앉아서, 날씨가 추우니까, 아, 제가 밖에 나오기 싫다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상담을 해주는 게 저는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감독이 일일이 한 명씩 찾아다니면서 고민 해결을 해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부모한테 얘기하면 사춘기 기간이 있기 때문에 야, 왜 그걸 못하냐, 이겨내야지. 이거 말이 안 됩니다. 그냥 이겨낼 수는 없어요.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거든요. 아, 제가 그런 역할을 좀 하는 것도 우리 젊은 친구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민 있는 친구들 위해서 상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너 춥지? 잠바 입고 와.
그러면 제가 또 수비를 와.
아이. 간단하게 내가 알려주고 스튜디오에서 나하고 심도 있게. 부모님 오지, 부모님 같이 오셨니?
제 아버님
아버님 오셨어? 아버님 오지 마시라, 오지, 오지 마시라 하고, 원래 아빠가 있으면 또 얘기를 잘 못해. 그게 축구했던 사람은 축구했던 사람이 통하는 게 있다고. 너 스튜디오 나랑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자. 어? 오케이. 뭘 하고 싶어?
드리블.
드리블 어떤 거? 아까 네 영상 보여준 거 있지? 여기가 이렇게 구석이었잖아. 이쪽이 골대였잖아. 내가 아까 잠깐 더 봤는데 아까 측면에 나갔지? 거기선 돌파를 할 필요가 없는 거야. 거기서 무리하게 돌파해서 그러면 감독이 그럴 거? 야, 저 새끼 저기서 뭐 하는 거야? 그렇게 얘기 안 해? 맞지? <laughs> 그 말이 맞아. 그냥 패스 주면 편한 건데 그걸 무리하게 돌파해서 뺏기잖아. 일단 너 둘이 한번 패스해봐봐. 일 대일 해봐봐. 너 스피드가 좀 있는 편이구나. 틀렸어, 틀렸어. 드리블 그렇게 하면 틀렸어. 상체가 너무 뻣뻣해. 너 어떻게 하냐면 다리만 갖고 해. 절대 안 돼. 몸을 같이 가야 되는데, 이렇게 가야 되는데 다리만 가지. 너도 그랬어. 근데 너는 스피드가 빨라서 근데 괜찮지만, 이 물어봐봐. 상체 안 쓰죠, 감독님들?
이게 상체가 너무 뻣뻣해. 다시 해봐봐. 상체를 흔들어줘야 돼. 오케이.
제가 다리가 이래서 그렇지.
그래, 알았어, 알았어. <laughs> 잘했어. 네가 지금 얘를 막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얘가 드리블을 잘하는 게 중요한 거야. 이게, 이게 습관이야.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몸을 쓰는 거를 배웠으면은 굉장히 좋은데 그걸 고쳐줘야 되거든. 상체를 흔들라고 하는 얘기 많이 들었어?
별로 일 대일 할 기회가 없어가지고.
왜 아까도 하고 그랬잖아.
근데 이렇게 두 명 쓰면 저는 약간 수비적으로 쓰는 스타일.
왜 선수들은 얘를 꼭 이걸 돌파해야 되는지 난 이해를 못 하겠는 거야. 그거는 저기서 해야 되거든. 근데 수비형 미드필더면 내가 드리블을 여기로 갈 필요가 없어. 가면은 얘한테 지는 거야. 간격이 좁아지잖아. 그러면 수비형이면 횡으로 쳐야 되는 거야, 드리블은. 때론 역습 찬스에서는 무조건 드리블을 해야지. 왜냐, 이 사람 하나 돌파하면 굉장히 좋은 찬스가 나니까. 예를 들어서 가다가 이게 치는 거하고 가다가 몸을 쓰는 거하고 이거, 이거 쓰는 거하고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워. 수비 입장에서. 상체가 가면 네가 의도적으로 한번 써보려고 편안하게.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여기서 안 속아. 왜? 볼은 있고 다리만 왔다 갔다 하잖아. 볼이 있어도 얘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면 얘 간다? 봐봐. 그러니까 이걸 쓰는 게 되게 중요해. 다시 해봐봐. 상체 써. 한번. 그렇지. 지금 좋은데 좀 더 써도 돼. 이렇게 오른쪽으로 써서 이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안 되잖아. 그럼 이렇게 가기만 하면 돼. 그럼 속아. 근데 네가 이제 벌써 여기 칠 때 다 이쪽으로만 친다? 몰랐지 너. 다 왼쪽으로만 쳐. 이걸 쓰고 이거 가니까. 근데 드리블은 볼은 솔직히 내 기본적으로 갖고 있어야 되고 얘 스텝을 봐야 돼. 네가 얘가 오른발에 나와서 이리로 친 거야?
아유, 생각했어요.
생각했어? 이쪽 친 거야? 어, 그러면 너는 됐어. 이렇게 있으면 이쪽으로 치는 게 맞지. 치고 가다가 한 번만 해. 한 번만. 한 번, 두 번까지는 괜찮아. 상대의 밸런스를 무너뜨리는 게 제일 중요해. 그렇지. 네가 상체를 흔들어야 상대 수비가 흔들려. 늦었어, 늦었어. 아, 내가 이미 이, 이렇게 갔다가 일로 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 안 돼. 그리고 또 얘에 맞춰서 또 하려 그러면 쟤가 빠르면 네 생각이 판단 늦으면 다 뺏겨. 그러니까 심리적인 싸움이 되게 중요해. 알았지? 상체 쓰는 거. 오케이. 자신감을 가져. 잘해, 잘해. 내가 볼 때는 순간 스피드 좋아. 이 사람 조금 하지만 되게 빨라. 나중에 한번 영상 찾아봐봐. 얘도 상체를 많이 쓰긴 썼는데 이게 작아서 티가 안 났었어 좀. 근데, 근데 워낙 스피드를 이용하는 축구였으니까 얘 잘했거든, 재석이가. 오케이. 그러면 나중에 스튜디오에서 한번 얘기하는 걸로 하자.
네.
일단 물 마시고 옷 입어. 다음에 올 때는 아버지 데리고 오지 마.
네.
어, 자기가 싫대잖아. 자기도 아빠랑 안 오고 싶대잖아. <laughs>
아니, 저도 상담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너는 병원 가서 치료받아.
어.
오늘 어땠어요?
평소 존경하시던 분에게 많이 배운 것 같아서,
목소리 크게. 자신이 없었어. 왜? 자신 있게 크게.
평소 존경하시던 분에게 이렇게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고 나중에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뵙고 싶습니다.
나중에 나하고 이제 따로 상담을 좀 하자. 상담은 좀 그렇고 그냥 나하고 터놓고 축구에 대해서 어, 편안하게 한번 이야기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축구 선수 중에서는 중고등학교가 제일 중요할걸? 거의 미래가 판가름 난다고 보면 돼. 그러니까 그거는 나중에 한번 나하고 같이 한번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